집주인에게서 월세 독촉 문자가 왔어요. 오늘까지 입금 안 하면 짐 뺀다고 합니다. 이럴 땐 진짜 당장 현금이 필요하죠. 더 이상 방법이 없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신용카드로 단 5분만에 무이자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떠신가요? 사기나 불법 같아서 불안하셨다면 더더욱 끝까지 보세요. 진짜 가능한 합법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란 말 그대로 카드의 사용한도를 현금처럼 바꿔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복잡한 서류도 심사도 없고요. 신용등급에 크게 영향을 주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활용 중인 방법인데, 의외로 잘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비효율적인 방식으로 진행하죠. 개인이 상품권을 구입한 뒤 다시 개인에게 되파는 구조. 이 과정에서 수수료는 물론, 되팔 때 시세 차이로 돈이 깎이고, 시간도 낭비됩니다. 2025년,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정식 등록된 중개업체를 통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결제하고 당일 바로 현금 입금 받는 방식이 대세입니다. 비대면으로 빠르고 안전하게 불필요한 절차 없이 진행됩니다. 대출이 어려운 분들, 프리랜서, 무직자, 전업주부 등 기존 금융시스템에서 소외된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만 있다면 누구나 현실적인 대안으로 활용 가능한 방식입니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홈페이지에 접속하세요. 둘째, 간단한 상담 신청서를 작성하면 전문 상담원이 안내해 드립니다. 셋째, 안내에 따라 결제만 하면 당일 바로 현금이 입금됩니다. 진행 과정도 투명하고 수수료도 사전에 모두 안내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 절대로 불법 업체와 거래하시면 안됩니다. 피해 사례가 늘고 있으니 꼭 정식 등록된 합법 업체를 이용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안전한 방법으로 빠르고 확실하게 현금 마련하시길 바랍니다.